하기 싫은 마음이 들 때마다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라. 하기 싫다는 건 이 일이 내 인생에 아무 의미 없다는 뜻이 아니다. 이걸 해내면 나는 달라진다는 걸 마음이 알고 있어서 버티는 거다. 진짜 문제는 그 마음이 아니라 그걸 핑계로 또 하루를 흘려보내는 나다. 생각해보면 잠깐만 쉬자 하고 미룬 십 분이 내 인생에서 가장 많이 반복된 시간이다. 열심히는 해야 할 일을 생각만 하며 시간을 채우는 거다. 헌신은 하기 싫어도 몸을 먼저 움직여 결과를 채우는 거다. 오늘은 거창한 결심 대신 딱 한 가지만 정해라. 생각은 짧게, 몸은 빨리. 지금 화면을 끄고 자리에서 일어나 할 일 쪽으로 딱 열 걸음만 걸어가라. 그 열 걸음이 내일의 너를 부끄럽게 할지 자랑스럽게 할지 정한다. 편한 마음과 변하고 싶은 마음 둘 다 쥘 순 없다. 오늘 딱 한 번만 편안함 대신 한 걸음을 선택해라. 그게 진짜 변화의 시작이다.